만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긴급 속보입니다. 오늘도 또 돌아온 무료 프로그램 이벤트. 오늘은 요즘은 거의 모든 분야에서 대세로 자리 잡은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된 윈X 비디오 에이아이를 평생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벤트고요. 프로그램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이 프로그램은 윈X 비디오 컨버터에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된 최신 프로그램으로 비디오와 이미지의 품질을 팔 케이까지 그리고 최신 기술인 에이치디알까지도 적용해주는 훌륭한 프로그램입니다. 백이십 프레임까지 설정할 수 있어서 일반 영상을 슬로우 모션으로 반대로 빠르게 만들어주고 영상 병합 자르기는 물론 에이브이아이를 엠피포 등으로 원하는 포맷으로 변환해주는 기능도 포함된 동영상 관련 올인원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 제공되는 버전은 브이투로 최신 버전을 평생 무료로 이용 가능하지만 업데이트는 지원하지 않고요. 하지만 잘 알고 계시죠? 조금 늦긴 하지만 모바일 랩 젤리 쪼꼬가 꾸준히 최신 버전 무료를 물고 오기 때문에 채널 조대꾸알만 해두시면 최신 버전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. 프로그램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영상 더보기란에 추가해둔 링크를 누르신 후 giveaway license에 있는 여기에 이메일 주소를 넣으시면 프로그램과 키를 받으실 거고요. 이 이벤트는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니까 급하게 받을 필요는 없지만 까먹을 수 있으니 귀여운 젤리초코 영상 보면서 다운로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스크롤을 쭉 내리시면 번들 할인 정보도 있으니까 관련 프로그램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할인 이벤트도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윈X 비디오 에이아이 무료 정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